아, 블랙핑크 상자. 아, 그러네요. 블랙핑크 상자 나왔네요.
Let's go. 자, 가자. 자, 가자. Let's go.
오, 블랙핑크 옷을 뽑아야 되나? 오, 오호. 와, 옷 예쁜 거 많다. 블랙핑크 프리미엄 상자가 있고요. 그냥 블랙핑크 상자가 있는데, 아, 블랙, 그냥 블랙핑크 상자는 백팔십 원, 십 회에 백팔십 원. 뭐야, 이거? 완전 싸네. 프리미엄 상자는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같이 블랙핑크 프리미엄 상자 뽑읍시다. Let's go. 빵야! 아. 아니. <laughs> 어, 왜 이렇게 쓸데없는 게 많이 나와? 삼각형아! 뚜시! 뚜시, 뚜시, 뚜시! 원겟도. 이거 무슨 백 채우면 무조건 하나 나오네. 아, 예, 저 아직 백을 안 채워서요. <laughs> 다시 깝시다. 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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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루, 뚜루, 뚜. 아싸. 뚜루, 뚜루, 뚜. 아싸. 이거는 무엇이냐? 아, 그거 뽑았다고 자랑하러 오신 거예요? 저 방금 이거 나왔거든요? 저 지금 두 개 뽑았거든요? 가자. 뚜뚜뚜뚜뚜는 아니고. 어우씨.
뚜뚜뚜뚜 로제? 가 제니를. 어! 산뚝! 산뚝! 아, 이거 있었던 건가? 일단 뽑아. 계속 뽑아. 아, 이거 있는 옷이라서 안 뜬 거지. 아하. 지금 저 이천이백 원 남았거든요? 보, 어! 쌈뚜! 쌈뚜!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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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뭐야! 보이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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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보이스! 어, 보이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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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뚜뚜뚜 지수 세트! 다 얻었네, 다 얻었네. 지수! 음성 패키지! 한국어! 다 나왔네, 다 나왔네. 아, 이거 옷 예쁘다. 자, 이렇게 해서 블랙핑크 지수님 보이스랑 제니님 옷이랑 로제님 옷도 뽑았고요. 일단은 여기서 건질 수 있는 거는 제가 가, 제일 가지고 싶었던 이 옷을 얻었기 때문에 일단 블랙핑크 상자깡 성공! <laughs> 성공했습니다.